광역시에서 한 달 월세 내고 뭐 핸드폰비 내고 뭐 인터넷비 내고 오티티 내고 보험료 뭐 옷 좀 사고 하면 정말 빠듯합니다. 근데 이거를 인가결정 이후에는 채권자들의 채권 추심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좀 나태해집니다, 보통.
복잡한 채무로 고민 중이시라면 유튜브 최회동 법무사와 해결해요.
예, 여러분들 이번 시간 개인회생 변제금 미납대출 문제점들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변제금 미납대출이 이제 변제금 때문에 이제 대출하는 건 문제인데, 여러분들 요새 지금 우리나라가 경기 침체도 심각해지고, 제가 체감하기로는 예전 삼, 사, 오 년 전에 변제금 미납으로 폐지되는 비율이 제 체감상 한 세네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이제 인가결정을 받고 한 달에 일정 금액을 납입하는 변제금을 우리가 인생사 그냥 우리가 계획대로 이제 이루어지면 사라지면 좋겠지만, 갑자기 생각하지도 못한 어떤 큰 돈이 들어가게 되는 일들이 있죠. 교통사고가 난다든지 어디 크게 아프다든지 뭐 여러 가지 등등으로 변제금을 납입하지 못하고 미납이 돼서 대출을 받는 이런 상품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우선 변제금 미납이 되면 발생되는 문제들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개인회생을 진행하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뭐 백만 원씩 삼십육 회를 납입한다는 뭐 인가결정을 받아요. 그러면 매달 백만 원씩 변제금을 납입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튼 여러 이유로 이 변제금이 삼 회 이상 미납이 되면 원칙적으로 이제 삼 회 규정이 있거든요. 삼 회 미납되면 개인회생 폐지할 수 있다. 보통 채권자가 신청이나 이제 법원이 직권으로 하거든요. 근데 실무상은 딱 삼 회 미납했다고 해서 곧바로 해서 폐지가 되는 게 아니라 보통 오 회, 육 회, 조금 너그러운 재판부는 칠 회, 긴 경우는 제가 팔 회까지도 기다렸다가 폐지시킨 걸 봤거든요. 그런데 이 개인회생 폐지가 되면 뭐가 문제예요? 그동안 어렵게 힘들게 진행되었던 개인회생 절차가 개인회생 폐지가 되면 완전히 없던 걸로 되돌아갑니다. 신청 전의 상태로 원래의 나의 채무, 이자들이 다 복원이 되죠. 그러면 그동안 내가 납입했던 변제금은 채권자들한테 일부 원리금을 갚은 걸로 이제 계산이 되긴 한데, 실은 갚은 것보다 다시 이자를 붙이게 되면 원래 원리금이 많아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면 변제금 미납대출 요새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생각지도 못한 큰 사고 때문에 변제금을 납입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연체가 되다 보면 당사자가 개인회생 폐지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미납된 변제금을 납입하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실은 제가 좀 보면 이거 시청하시는 채무자분들은 기분 나쁘게 들으시면 안 됩니다. 실제 제가 이제 실무에서 느끼는 제 이제 현장 체감인데, 계획대로 철저하게 여러분들 인가결정 외에 그 최저 생계비로 생활하지 못하는 게 좀 커요, 여러분들. 지금 현행 기준 일 인 백사십사만 원, 이 인 한 이백삼십만 원, 육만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최저 생계비로 산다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여러분들. 일 인이 만약에 도시에서, 광역시에서 한 달 월세 내고 뭐 핸드폰비 내고 뭐 인터넷비 내고 오티티 내, 내고 보험료 뭐 옷 좀 사고 하면 정말 빠듯합니다. 근데 이거를 인가결정 이후에는 채권자들의 채권 추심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좀 나태해집니다. 보통. 물론 안 그러신 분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기준이 뭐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그렇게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얼마 전에 제 아는 후배 혼자 일 인인 친구 개인회생을 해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일 인 생계비 백사십사만 원으로 살게 했는데 이놈이 사회 밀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만나서 물어봤어요. 어찌 어찌 했냐 하니까, 그러게요. 이렇게 누구 만나서 그냥 이번 달에는 딱 한 번 술 먹으려 했는데 그게 뭐 이삼십만 원씩 먹어가지고 뭐 이게 오버가 돼가지고 이제 그 다음 달에 쓰면 안 되는데 또 그 다음 달에도 또 뭐 같은 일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제 중첩이 되니까 이제 이 계획대로 이제 최저 생계비로 못 사니까 이렇게 된다니까요. 제가 막 예전 영상에 이랬잖아요. 개인회생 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밖에서 고기 사 드시면 안 돼요. 집에 가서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들고 집에서 드실 그럴 각오가 있으셔야 여러분 이겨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튼 자, 개인회생 미납대출 왜 문제냐면 개인회생 중이면 여러분들 신용이 안 돼요. 일 금융권, 이 금융권에서 신용대출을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개인회생 중이면 공공신용정보원의 공공기록에 개인회생 중이라 있기 때문에 일 금융권, 이 금융권에서 절대 신용대출을 해줄 일이 없죠. 그러면 개인회생 변제금 미납에 대한 대출은 어디에서 하냐? 주로 제삼 금융권이나 아니면 등록되지 않는 무등록 대부업체에서 해줍니다. 그러면 당연히 큰 돈이 아니겠죠. 소액이면서 금리는 우리나라 법정 최고 이율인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로 해주게 됩니다. 그런데 왜 이 제삼 금융권이나 미등록된 대부업체에서 왜 개인회생 변제금 미납대출을 해주냐? 잘 갚거든요. 왜 잘 갚냐? 신청 채무자 개인회생 진행 중인 분들도 알아요. 인가결정 이후에 내가 변제금이 미납됐어. 새롭게 대출을 받아. 그렇죠? 대출을 받죠. 그러면 이 새롭게 대출을 받은 A업체를 할게요. A 대부업체는 채권자 목록에 있는 채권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원리금을 납입해야 돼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는 내가 한 달에 내는 변제금 말고 별도로 원리금을 납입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원리금 납입이 일단은 잘 돼요. 그 이유가 뭐냐? 개인회생 중인 사람들이 이 원리금 미납되면 개인회생인 급여자든 개인사업자든 압류 들어오거든요. 압류 들어오면 소득이 안 되기 때문에 개인회생 변제금을 못 내게 됩니다. 그러면 또 폐지되는 걸 알아요. 그래서 개인회생 절차를 계속 지키기 위해서 정말 원금 이상은 대부분 회수를 합니다. 폐지를 안 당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거든요. 막 투잡, 쓰리잡을 해서라도. 그런데 그렇게 신청 채무자들, 개인회생 진행 중인 사람들이 간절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큰 문제가 이제 이거란 말이에요.
채무 고민 이제는 안녕. 유튜브로 해결해요. 행복한 길로 이끌어주는 친숙한 법무사.